안녕하세요. 힐링유 사주운세입니다. 십이월 삼 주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 토끼띠 주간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년 토끼띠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일 처리가 잘 되고 능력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를 질투하는 이도 있으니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운 중에 조심해야 할 기운도 함께 있는 날입니다. 재물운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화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작은 수익은 가능한 날이니 순리를 따르면 해가 되지 않습니다. 굳이 말하면 좋은 흐름에 가깝지만 활용을 크게 하는 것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의욕만 믿고 먼저 말하고 행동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의욕과 기운은 넘치지만 결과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운이긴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기운으로 오히려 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일 년 중에 가장 좋지 않은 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실수가 많고 짜증이 많이 납니다. 타인과 대립하거나 질책을 많이 받게 되는 날이니 어떤 일이든 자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재물의 흐름도 좋지 않아 보이네요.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직장이나 자녀의 일, 그 밖에 자신이 속한 곳에서 기쁨을 찾는 날이네요. 일적인 풀림이 대단히 수월해지고 주변의 도움도 좋으며 행운도 따라줍니다. 재물운입니다. 자신의 책임하에 주도하는 재물이 있다면 재물과 위치가 동시에 상승하는 날입니다. 적어도 운의 흐름상 재물이 나를 비껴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자신의 위치가 다소 공격을 받는 일이 생길 수 있겠네요. 나에게 도전하거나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중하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재물운입니다. 책임져야 할 문제가 생기는 날이니 특히 문서와 재물이 연관되는 일에는 절대 관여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했으나 그래도 어, 책임은 따르겠습니다. 재물운입니다. 도움을 기대하고 진행하는 일이 있다면 반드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획에 차질이 올 수도 있는 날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으나 너무 중요한 일은 오늘을 미루어 시기를 더 살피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칠십오 년 토끼띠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나만의 일로는 문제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무엇인가에 관여하거나 얻으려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평소 이상의 것을 얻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고집이 강해지는 날로 일의 흐름이 잘 풀린다 해도 항상 마무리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짜증나는 일이 생겨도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 애정운도 좋지 않아 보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입니다. 기분이 상당히 좋겠네요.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함께 생깁니다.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도 있겠네요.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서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 애정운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겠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해서 많은 고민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팔십칠 년 토끼띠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하므로 자만하지 않으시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수 있겠네요. 하지만 관리가 되는 시기입니다. 미리 살피면 모두 막을 수 있는 지출이기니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 건강은 꼭 챙기십시오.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나만의 일로 문제가 생기지는 않겠습니다. 무엇인가에 관여하거나 얻으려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평소 이상의 것을 얻기에는 부족한 운입니다. 건강운, 애정운도 좋지 않아 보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대인관계가 유독 좋으며 매사가 수월하게 풀리는 시기입니다. 진행하는 일에 대한 어느 정도의 권세도 유지할 수 있으며 과거에 좋지 않은 인연이 있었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며 좋은 인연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적인 흐름이 좋아지는 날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을 주말 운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